안녕하세요.
네.
전 작가님.
아, 전 작가님 아니고요.
예, 반갑습니다. 우리 전, 전세윤님, 어, 이 작품을 좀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해요.
예.
야, 언제부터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리게 됐어요?
중학교 때부터 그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냥.
아, 중학교 때부터요?
네.
이야, 작품을 보니까 굉장히 많아요. 이렇게 지금 몇 장 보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, 주로 그리는 이 그림을 어떤 류의 그림이라고 하죠?
어, 그냥 애니메이션 주로 그리고 있어요.
아, 애니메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그리고 있군요.
네.
제일 좋아하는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인가요?
탄지로입니다. 김혜수가
아, 그렇습니다. 또 이제 좀 이렇게 이어서 한번 가볼게요. 이야, 이런 작품들도 굉장히 생기가 있어요. 이건 뭔가요?
이건 호랑이.
호랑이가, 이야, 멋있네요. 혹시 앞으로 꿈이 어떤 쪽으로, 이 그림 쪽으로 나가실 건가요?
아니요, 그림적으로 나간 게 아니라 그림은 취미로 그린 거고, 그냥.
아, 그림은 취미로 그린 거고, 네.
네.
또 어떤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있나요? 너무 잘 그려서.
계획은, 어, 앞으로 좀 더 그릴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림을 계속 그려보고 또 이 그림을 통해서 한번 그런 재능을 좀 발휘하면 좋겠다, 그런 말이죠.
네. 네.
이야, 친구들도 굉장히 그림을 좋아하던데 저도 예전에 그림 한 편 샀잖아요.
네.
이야, 그걸 제가 간-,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. 네. 하는 건가요?
아니요. 저는 시간 날 때마다 그리고 있습니다.
그러면요? 시간 날 때마다 밥 먹는 시간 빼고.
밥 먹는 시간 빼고요.
아하, 그렇군요. 앞으로 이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올 것 같은데 저희 웹툰 회사 스카우트 제의 들어오면 어떻게 할 거예요?
어, 그냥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.
생각해보고 결정하실 거예요?
네.
그래요. 그러면 우리 그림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세요.
어, 꾸준히 그리면
아, 꾸준히 그리면 어느 순간 발전할 수 있다.
발전할 겁니다.
포기하지 말고.
네.
실제로 선생님도 그, 그림을 매우 좋아하거든요. 이거 선생님, 예, 드래곤볼 맞죠?
네.
선생님이 드래곤볼 중학교 때 많이 그렸거든요.
아, 예.
와우. 선생님은 좀 좋아했는데 이렇게 자, 재능이 안 돼가지고 많이 못했어요. 아하.
안 그리고 있습니다.
혹시 이거 좀 우리, 우리 학교에 갤러리를 만들어가지고 좀 전시하면 어떨까요?
아, 예. 네, 괜찮습니다.
괜찮을 것 같아요?
네.
우와. 그럼 나중에 작품 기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습니까?
아, 예, 괜찮아요. 네.
좋아요. 그러면 오늘 이렇게 해서 유튜브에 좀 안내를 해드리고 앞으로 우리, 어, 세훈이 손 앞으로 잘 되길 응원합니다. 하나, 둘, 셋, 파이팅!